17일 국내 증시에서 방산주가 일제히 약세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만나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논의한다는 소식이 이날 투자 심리에 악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이날 오전 9시 43분 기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전날 대비 1.92% 빠진 91만 8천 원에 거래되는 중이다. 이 밖에도 현대로템 -1.69%, 한국항공우주 -2.33%, LIG넥스원 -2.13% 등 주요 방산 4대 기업이 일제히 약세를 나타낸다. 트럼프 대통령 주도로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간 종전 협상이 탄력을 받으면서 이날 방산주의 매도세를 자극했다. 최근 방산주는 중동 불안이 완화되면서 내리막길을 걷는 중이다.